가방 고를 때 꿀팁! 메인 포켓이 두 개 이상인 가방을 보면 돼요. 애초에 수납이 잘 되게 가방을 만들었다는 거거든요. 여기 올모스트 블루의 가방을 보시면 이렇게 메인 포켓이 두 개예요. 로아드로아도 이렇게 메인 포켓이 두 개인 이천십구 년에 가방을 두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서 출시를 했어요. 이렇게 트렌디한 스트링이 달려있는 제품과 아니면 그 브랜드만의 고유의 색깔이 담겨있는 일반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그런 제품. 보통 two pocket인 가방들은 수납을 많이 하기 위해 나왔기 때문에 안에 처짐 방지가 일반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어요. 방수 정말 중요하죠. 내 소중한 물건들 뭐 책이 젖으면 안 되니까 방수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생활 방수는 다 돼요. 이 방수는 크게 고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